안녕하십니까. 오요한 목사입니다. 우리 성막에서 향단은 기도를 의미해요. 하나님은 우리의 향기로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. 향단에 나타난 기도의 몇 가지 특징을 배우고자 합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30장 6절에서 10절까지입니다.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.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것이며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 것이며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에 술을 붓지 말며 아론의 1년에 한 번씩 이 향단 뿔을 위해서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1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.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. 자, 우선 그 기도를 향기에 비유했죠. 우리 기도가 되게 향기롭다는 것입니다. 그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되게 향기롭게 맡으시고 또 기뻐하시고 흡족해 하시고 응답하여 주십니다. 그러므로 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기도를 해야 돼요. 또 기도하는 사람은 그 사람의 몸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품어져 나옵니다. 두 번째로 그 향단은 앞에는 그 언약궤가 있고 오른쪽 뒤에는 떡상이 있고 왼쪽 뒤에는 금촛대가 있어요. 그것은 성부 하나님, 성자 예수님, 성령 하나님을 의미하는 거예요. 성부, 성자, 성령님에 둘러싸여서 하는 것이 기도라는 걸 알 수 있죠. 기도가 얼마나 영화로운가 알 수 있습니다. 또 기도는 아침 저녁으로 항상 향불을 피워서 끊이지 않게 하라고 했죠. 우리가 새벽에 기도하고 또 잠잘 때 기도해서 쉬지 말고 우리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기도를 해야 됩니다. 또한 그 기도는 1년에 한 번씩 속죄를 하라고 했어요. 그 기도를 잘못하고 있는지 살펴봐야 됩니다. 혹시 내 욕망이 투영된 기도를 하고 있지는 않은지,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기도하고 있지는 않은지 반성을 해야 됩니다. 그 하나님 앞에서 그 속죄할 수 있도록 기준이 되는 그 기도가 무엇일까요? 그것은 바로 주기도문입니다. 주기도문에 기초해서 우리 기도가 잘못된 기도가 있지 않은지, 내 욕망을 아리는 기도가 있지 않은지를 살펴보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를 해야 됩니다. 또 향을 대신할 다른 어떤 것도 있지 않다고 했어요. 향을 어떤 것도 대신하지 말라고 했습니다. 이것은 기도 외에는 대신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우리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낼 때 기도 외에는 이러한 유가 나갈 수 없다고 했죠. 오직 기도만이 우리에게 성령을 충만히 받고 능력을 받고 귀신을 대적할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. 귀신을 대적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. 결론적으로 성막에 나타난 기도는 향기로운 기도고 하나님에게 둘러싸여서 하는 기도고 또 항상 끊이지 말고 해야 되는 기도고 오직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고 또 기도를 항상 우리가 주기도문에 비추어서 반성하며 바르게 기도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를 하는지를 살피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